생각해 보시면 현직 대통령이었던 자, 국무총리였던 자, 거기에 행정부 장관, 구속된 사람들만, 거기에 현직의 국방부 장관, 그러니까 군을 책임지고 있는 중요 요직까지 포함한 스물네 명을 기소를 했습니다. 군 검찰이 수사한 부분까지 하면 스물일곱 명이 됐다라는 부분까지 생각을 해보면 그거를 어쨌든 중간이지만 좀, 음, 마무리를 잘했다라고 한다라면 그 측면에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어, 뒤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하겠지만 여전히 내란이라는 상황이었다는 점을 비춰볼 때는 좀 국민적인 입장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이 남는 부분도 있죠. 점수로 따진다면 어, 아슬아슬하게 수를 못 받는 우 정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팔십 점대. 강전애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일단은 그래도 특검 고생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예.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결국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이 되고 그래서 파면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형사적으로 처벌을 받기 전에 이미 저는 정무적으로는 처벌을 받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정권도 이미 바뀌었고. 그런데 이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태생적 한계에서는 못 벗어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